응? 까꿍. 응? 응? 너 엄마 온 거 소문 다 내냐? 까꿍. 잘 있었어요? 어이구 이뻐라. 어이구. 음? 엄마 뭐 소문 내고 있어요? 엄마 뭐 소문 내고 있었어요? 응? <laughs> 예뻐. 까꿍. <laughs> 엄마가 너무 늦게 왔다? 문 열어줘? <laughs> 오구구구구 이뻐라. 뭐 했지요? 엄마한테 점프할 거야. 오구 이뻐요. 머리콩 한 번 더. 제제 머리콩. <laughs> 응? 이게 목이 시게 울고 있어. 왜? 잘 있었어? 아이고 이뻐. <laughs>